있는데? 혹시 오늘 어떤 코스프레 하셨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까요?
이제 게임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악당 조무래기, 특히 로켓단 조무래기 캐릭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활동명이나 닉네임이 따로 있으신가요?
트위터에서 로켓단 한국지부라는 계정을 운영하고 있고요. 예, 로켓단 자체 코스프레 한 거는 5년 정도 됐고, 이제 한국지부를 운영하게 된 거는 한 2, 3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혹시 이 코스프레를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제가 원래부터 포켓몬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약간 악의 조직 같은 똑같은 유니폼을 통해서 이제 자기들 같은 편들끼리 이제 좀 통합적인 느낌 많이 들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로켓단을 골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로켓단 하면은 다들 포켓몬 바로 떠올려 주시니까 그런 점도 약간 작용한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가장 자신 있는 포즈 한 5초 정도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카메라 보시면서.